Hello everyone, this is Tiger. It's a beautiful day. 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고등, 수능, 대학 영어 시간입니다. 18번째 시간이네요. Growth is always around you. 성장은 항상 있습니다. Around you, 주변이죠. 당신 주변에 있습니다. 기회는 항상 당신 주변에 있다는 뜻이죠. Just outside, just는 그냥 강조하려고 쓴 거고요. 바깥에 있대요. 어디 바깥에? The boundary, 경계선 바깥에 있다는 뜻입니다. 어떤 경계선이죠? 당신이 있는 현재 지금 at this moment, 현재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이 있는 곳에 경계선 바로 바깥에 성장이 항상 있대요. 그러니까 자신의 그 무언가를 뛰어넘으란 얘기죠. 그것만 뛰어넘으면 <laughs> 성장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주 단순한 진리 같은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영어도 마찬가지죠. 그죠? 조금만 하면 되는데 조금을 못해요. Growth is always. 성장은 항상 있습니다. 당신 주변에. Just outside, 바로 바깥에. 어디 바깥에? 경계선 바깥에. Of는 뭐뭐이죠. 어디? 당신이 지금 있는 at this moment, 현재 있는 곳 장소에 바깥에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해석을 두 번 했는데 요거를 계속 반복하면서 들어보세요. 이해가 안 되면. 이해가 분명히 됩니다. 예, 되는 문장이에요. 못하시는 건 그런 건 이제 독해력이 떨어진다라고 합니다. 읽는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로 된 책도 이렇게 어렵게 된 거 보면 못 이해하실 확률이 높습니다. 자꾸 읽어야지 이게 독해력이 좋아집니다. 세 번 따라 읽는데 이걸 반드시 해석할 수 있는 상태에서 세 번 따라 읽으면서 뜻을 생각해야 됩니다. 세 번 해볼게요. 시작. Growth is always around you, just outside the boundary of where you are at this moment. Growth is always around you, just outside the boundary of where you are at this moment. Growth is always around you, just outside the boundary of where you are at this moment. 세 번 읽었는데 이걸 한 90번, 100번 반복해 읽으면서 뜻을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영어는 매일 하면 영어를 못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Thank you. Have a good day.